네, 안녕하세요. 하랑입니다. 오늘은요, 장식장이 배달이 왔어요. 보시다시피 다 뜯었어요. 다 뜯었고 실질적으로 한번 제가 조립은 다 했었어요. 했다가 촬영을 위해서 다시 분해를 해 놓은 상태고요. 어, 보시면 조금, 어, 지저분하죠? <laughs> 설명서가 있긴 있어요. 있고 잘 나와 있고 상세하게 이제 부품 개수나 뭐 조립 방법 순서 이렇게 그림으로 다 나와 있어요. 어, 나사 종류가 많죠. 원래 저게 각자 봉지에 이렇게 숫자 또는 알파벳으로 다 구분이 돼 있었어요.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렇게 나사가 탄이 크게 돼 있잖아요. 보통 이런 나사는 나무에 직접적으로 연결을 하더라고요. 많이 고정되게끔, 어, 산이 큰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주로 이제 나사, 나무에 박고요. 이런 식으로 산이 이제 촘촘한 아이들은 주로 이제 쇠랑 쇠끼리 또는 쇠에 뭐 플라스틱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는 아까 전에 보니까 나무랑 나무 연결해 주는 거였는데 조금 있다가 연결하면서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우선적으로 구멍에 나무 심어주시고 아까 전에 이상한 나사 있었죠? 이거 양가에 고정해 주시고 이쪽이 이제 나무가 수직으로 서더라고요. 수직으로 서고 그것을 이제 견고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나무심, 그 다음에 어 제가 이름 모를 나사 두 개, 그리고 이쪽에는 파이프가 올라갈 거예요. 파이프용 나사는 조금 특이한 구조인데 이렇게 생긴 아이였어요. 짧은 쪽을 처음에 연결해 주라 하더라고요. 긴 쪽이 위로 향하게.
자, 이것이 벽인데요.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 이름 모를 나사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 이곳에 들어가요. 벽에 이제 하단부에 이름 모를 나사가 여기에 들어가는데, 나중에 이거를 이제 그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꽉 잡아주더라고요. 조금 신기한 원리였어요. 지금은 이렇게 조금 흔들흔들 하잖아요. 이렇게 조아주시면 단단하죠. 그 다음 새 기둥. 그 다음 판의 경우는 이제 앞뒤가 있어요. 이 부분에 이제 이름 모를 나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무 기둥, 여기 이제 벽이 생긴다는 소리죠. 그 이름 모를 이상한 툭 튀어나온 나사가 이쪽에 들어갑니다. 하얀색. 그 다음에 나무 심, 그 다음 이곳에는 이거, 요거 연결되는 곳이에요. 요 위에는 이제 보면은 쇠가 박혀 있어요, 나무에. 여기에 이제 기둥이 설 자리고요. 이거는 이제 위에 칸하고 또 연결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위로 가야겠죠? 기둥도 서야 되고 쇠기둥 서야 되고 벽도 서야 되고 하니까 이게 윗면이 되고, 여기도 나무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나무심 박아주시고 그대로 끼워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나사산이 큰, 제가 이제 나무랑 나무 연결할 때 많이 쓴 이, 이, 이 나사를 이제 여기 기존, 기존 기둥, 기존 나무 벽에다가 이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 다음 길면서 촘촘한 나사산이 촘촘한 이 나사 밑에 기둥하고 연결할 겁니다. 그 다음 다음 기둥 올라가기 위해서 이것도 짧은 쪽이, 짧은 쪽이 밑을 가게 이 나사 흰 부분 끼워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이 이쪽 안쪽을 보게끔 홈을 잘 맞춰서 디자인이 대충 보이나요? 리을자처럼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디자인이 특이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사봤어요. 저도 처음 조립해보는 거고, 물론 촬영하기 <laughs> 위해서 분해를 했기 때문에 두 번째 조립이긴 하지만 처음 구매했고 오늘 처음 사보고 처음 <laughs> 조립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퍼뜩퍼뜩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완성을 했습니다.
오, 그러셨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완성!